1층 내려갑니다.
이거도 한번 가야겠어, 그지?
아, 집까지 갈 필요 없어. 이게 그 바닥이 보이면 그때 가라고.
이거 괜찮은 거야?
어, 괜찮아. 아주 거뜬하다. Let's go. 아, 근데 이거 사니까 너무 좋다. 아, 이렇게 안 해도 지금 다 찍어주고 있으니까. 편집하기.
이거는 각도가 어디에 있든 상관없어? 누워있든 뭐 세워있든.
근데 요쪽은 살짝 왜곡이 있어.
좀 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나 지금
그래야 너가 아.
겁쟁이 페달 도착. 몇 넣고 있어?
75?
어. 80, 75, 75. 오늘 비 오니까 75.
오늘 남산이다, 성현아.
어?
남산.
이별로?
어.
어.
쉣.
너도 이제 갈 때 됐어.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헬멧이 와트를 5와트를 줄여준대. 근데 그게 다리털 민 것도 5와트를 줄여주는데. 그럼 난
진짜로? 바이터 밀면?
실제야. 근데 난 다리털도 밀고 이 헬멧도 썼으니까 10와트 줄일 수 있는 거야. <laughs> 나 진짜로.
뭐야 그래.
아니 진짜야 얘들아, 진짜야.
나 스트레칭 좀.
다 써있잖아. 다리털이 수복하면 5와트, 아 7와트.
나 7하트인데 그럼.
너는 12와트야. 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5와트, 마이너스 5와트, 넌 플러스 12와트. 와, 되게 분주하다 너.
나?
어.
나 좀 설레.
<laughs> 엄청 세세하게 닦는다. 이렇게 관리 잘할 거면서 평소에 왜 방치를 하냐 이거야. 홍천 갔다 왔으면 군대처럼 일요일에 개인 정비 해야지. 그냥 홍천 갔다. 오늘 라인업 소개하겠습니다. 출장 갔다 돌아온 임가차. 자전거는 트랙에 에몬다. 새로 들어온 신입 성현 파크. <laughs> 그의 자전거 이게 뭐였지? 메리다 스컬트라 8000.
스컬트라 8002.
이 중에 얘 자전거 제일 좋다.
Thanks to 당근마켓.
<laughs> 오늘은 셋이서 남산을 가보겠습니다.
네, 라이트 켜세요.
네. 갱씨 갱씨. 셋이 오래, 야 맨날 혼자 타다가 셋이 타니까 느낌 이상해.
왜요?
진짜 맨날 혼자 조용히 탔는데. 오, 여전히 BH도 좋아요.
아트요.
네?
확실히 종아리가 지금 상당해요.
너?
당신이요.
왜?
뒤에서 보니까 단단해 보여요.
단단해 보여? 느낌 어때? 이상해? <laughs> 뭔가 폼이 다시 예전 자린이로 돌아간 것 같아. 폼이 뭔가 유연하지가 않아졌어.
<laughs> 딱 포즈가 좀 타보네. 아직도 뭐가 뭔지 몰라서 이것저것 살펴보는 애. <laughs> 안 오는데? 천천히 천천히. <laughs> 오랜만에 타서 신난 세원씨다. <laughs> 자전거는 거짓말 안 해. 오랜만에 타도 잘 타네. 힘들어. 안 보여.
왔어?
왔어 왔어.
당신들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
너가 먼저 저 뒤에 붙어. 뒤에서 채찍질 좀 해줘 내가. <laughs> 채찍질. 우리 신입 멤버 영 라이더. 점점 멀어지나봐. 클립 빼는 거 안 잊어버렸고요.
살아있지.
살아있네. 생각해보니까 성현이의 첫 남산 도전이네.
그러네. 아, 올라가는 거 올라갔다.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면 돼.
브레이크가
1선 풍세, 2선 성현, 내가 말. 와, 남산 오랜만. <laughs> 왜, 야, 표정이 안 좋은데 성현이?
아, 긴장했어요.
<laughs> 임세현이랑 똑같다.
왜냐면 누워있으면서 아, 그냥 뭐 형 비도 오고 하니까 여의도나 가자 할까 이랬는데 청천벽력 남산이라는 거야.
남산.
근데 원래 매도 모르고 맞아야 안 아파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오늘 오랜만에 운동하는 만큼 남성호르몬 좀 나와야 돼.
이렇게
세원이도 첫 남산으로 했던 말이, 아, 나 너무 얘기 듣고 긴장을 했나봐, 쫄았나봐.
쫄았다. 나도 그런 지금
아, 근데 진짜 그럴 필요 없고, 만약 하다가 네 최선을 다하고 못하겠으면 끌어.
그런
끌고 와요.
근데 그건 네 자존심에 뭐 뭐랄까.
<laughs> 자존심의 문제야. 왜 이렇게 잘 타냐? 나 힘들어 죽겠는데. 아예 다 데리고 가자. 막 카톡 오는 거 아니야? 형 먼저 가.
전화 오고 있어. 왜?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 와봐. 성현이 지나고 안 될 것 같아.
진짜로?
그럼 1보급소 가 있어. 오케이. 우리 내려와서 1보급소 가서 시원한 거 먹고 가자.
진짜 못하겠어?
뭐 그래. 그 너가 특출난 거야. 천천히 올라가자.
그래. 아, 같이 올 걸 그랬나? 난 당연히 여기까지는
그냥. 근데 너가 페이스를 높이긴 했어. 그리고 성현이가 지금 뭐 겁도 먹고 힘들기도 한데 계속 우리가 빨리 가버리니까.
그래서 그런 거야. 아니, 난 당연히 할리 데이비슨까지는 올 줄 알았지.
<laughs> 중간에 버스 정류장에서 또 뒤 보니까 안 보이던데.
차가 많아서.
모든 게 지금 패닉에 차 쌩쌩 다니고 다리는 말 안 듣고. 너 쉬는 동안 박성현 키워서 뭐 너를 이기게 하겠다? 무능한 감독이었다 내가. <laughs> 성현이 박제다. 다시 또 힘들지?
우리는 아닌 건 비밀.
<laughs>
이제 안 되겠다.
한 달 반 전에만 해도 야, 나 하나도 안 힘들어. 여기 이제 쉬워. 한 달 쉬면 이렇게 됩니다.
아, 탄다 타.
<laughs> Through the 프랑스. 고! 아, 힘들다. 많이 약해졌다 진짜. <laughs>
아, 근데 너무 힘든데? 땀 미쳤어 지금. 올라가다 탈진 않고. 와, 땀 미쳤어. 보급소 가 있겠다?
근데 여기까지 데리고 왔어도 성현이 못 탔을 것 같아. 체력이 아직 너무 안 돼서.
아, 나도 힘들다. 야. 공경 씹기 봐.
아, 천천히 갑시다.
바로 불려.
바로 불이 나. 너랑 남산 오른 게 몇 번인데 지금 제대로 너 오르는 거 찍겠다. 처음은 너 찍은다고 하면서 내 얼굴 찍었다가 욕먹고, 두 번째는 녹화 버튼 누른 줄 알았는데 버튼이 안 눌려 있어서 혼자 떠들다 끝났고.
근데 지금도 느끼는 건데 홍천이 얼마나 중요한 경험이었냐면 지금 힘들거든? 근데 속으로 에이, 홍천도 했는데 이까짓 거 이런 느낌?
아, 마음속에
근데 존나 힘들다.
너 너무 오래 쉬긴 했어. 아무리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좀 탔어야 되는데 거의 4주를 출장 가서도 샤워하기 전에 스쿼트 하라니까 뭐 <laughs> 그럴 리가 있겠냐.
숨쉬림도 없었어.
<laughs> 너가 남산이 7분이었나?
6분
아, 그래?
10초.
6분 40초.
오늘 7분 대.
아니, 8분일 것 같은데? 9월 말까지 6분 20초 안 PR 찍을 수 있냐?
9월?
어, 두 달. 너 이사 갈 때까지
어허.
30초 줄이는 거. 이런 목표가 있어야 계속 타게 돼. 아무 목표가 없으면 길을 잃게 돼. 근데 나도 뭐 남산 3분 4분 그러더니 <laughs> 죄송합니다. 또 올라가니까 별로 안 힘들지?
할만해.
오케이.
근데 이제 뭔가 예전과 비교하게 되니까 짜증나는 거지.
비교할 수 있어서 너가 반성을 할 수 있고, 반성했으니까 발전을 한다.
발전이 있는 법! 아, 근데 폐가 너무 뜨거워.
<laughs> 너 그 중국에서 미세먼지 먹고 와서 그래? 하필 쓰레기차. <laughs> 의지 마이너스 30 됐어. 쓰레기 냄새 한 번에. 너의 숨소리를 들으니 느낀다. 너의 공백의 시간을. Hi puppy.
아, 또 고장났네.
아니? 아, 어떤 속도도 느끼지 못해서 그래. 야, 저기 10 찍힌 거 보면 진짜 잘못된 거야. 항상 뭐 20 몇.
너도 오랜만에 오르지?
진짜 오랜만이야. 아, 그동안 장마도 그렇고 날씨도 그렇고 편집도 그렇고.
나만 오랜만에 탄 게 아니네 사실.
근데 너는 아예 놓은 사람이라 난 그래도 중간중간 문은 열어서 숨을 쉬고 있나 확인을 했어. 너는 그냥 문 잠그고 나간 거야.
홍천도 갔는데 이까짓 거.
너 이제 내일 출근 네 발로 한다. 천천히 올려. 내가 예전 운동할 때 생각하다가 횡문근 융해증 걸린 거 아니야. 허벅지에 근육이 녹아내렸어요. 모든 단계가 중요한 것 같아요. 다 왔다. 단계? 그건 다람쥐한테나 줘버려. 오! 냄새야! 오, 저 사람 잡나요? 인가차 어택을 해야 되는데 몸이 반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무리하지 마. 다 오긴 했는데.
떠먹은 짬뽕과 탕수육.
포가차 어택 하나요? 포가차 어택한다. <laughs>
미쳤다 진짜.
다 왔어, 다 왔어.
네.
오! 와우, 파나스. 오늘 놀랐다. 남산. 끝.
<laughs> 4주 동안 쉰 임가차 집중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오늘 기강 세게 한번 잡았다.
반성해야겠다.
<laughs>
그래도 포기란 없었다. 남자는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
어제 얘기하듯이 자전거 S웍스야.
아 그래?
S웍스 땄어.
에몬다로 S웍스 탔다고?
에몬다로 S웍스 땄습니다, 여러분들.
그 맛이지. 내가 그 맛 때문에 S웍스를 안 사는 거야. <laughs>
오늘 세차해서 포기할 수 없었어.
그래, 올라올 땐 죽을 것 같아서 또 막상 올라가니까 별거 아니잖아.
아, 옆구리가 맨날 아파. 이게 밥 먹고 소화 안 시키고 타니까.
그것도 있고 또 오랜만에 타서 온몸이 지금 깜짝 놀란 거야. 콜라고? 다 들어와. 메리다로 다 따줄게. <laughs> 버스 왔다 가자. <laughs> 성현쿤. 성현쿤! 괜찮아? 많이 아쉽다. 다음에 꼭 같이 하자. 여기는 잠수교 스파클링이 히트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얼굴 나와도 됩니까? <laughs> 여기는
잠수교 스파클링 2잔 드릴게요.
아, 우리 거 아니지?
엄청 엄청 빨리 왔네요.
애초부터 오늘 그냥 천천히 너 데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생각을 하고 했거든. 근데 임마가 너무 신나갖고 그 오르막길에서 너무 밟은 것 같아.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너가 얘를 그거 한 거야.
아니 나는 그래서 네 전화를 받고서 생각이 든 거야. 아니 같이 데리고 왔었어야 되나? 아니 근데 난 당연히 할리 데이비슨부터가 그 찐이거든.
네, 벤치 오른쪽 다리가 아 이거 더블하면 지난다 해가지고 그냥 샤방 라이딩 하고 왔어. 사장님이 오늘 혼자 왔어요 이래가지고 저도 하차했습니다.
<laughs>
미안해.
아니 아니 나는 진짜 내가 느꼈어. 아 같이 가면 아쉽다.
나는 처음 탈 때 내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할리 데이비슨까지 긴가민가 했어.
괜찮았어?
어? 탈 수 있을까 내가?
여기가
근데 할리 데이비슨부터 뭐야 반얀트리 그 업그부터 뭔가
가게 가는 게.
못할 것 같았어.
이 의심이 현실이 돼. 이거 안 돼. 이거 뭐지?
근데 촬영한 거 있잖아. 여기가 끝인 줄 알았다고 힘들어서.
거기가 난 남산인 줄 알았어.
우리 라파도 하나씩 더 사자.
사야 돼.
너무 단벌 신사야.
이거 봐봐.
난 라파 아니면 안 돼.
라파보다 비싸던데요?
그래? 뭐 어쩌라고. <laughs> 너 이름 뭘로 할래?
박복동.
박복동?
훔치진 않아요. 중고로 거래할 거예요.
<laughs> 구독자 형님들이 우리 성형쿤 닉네임 좀 지어주세요.
박개구로 어때? 박개구로.
저 형님들한테 가가지고 다 유튜브 보시나요? 바로 눌러달라고 하고.
박아트.
오! <laughs> 인가차 에몬다.
에몬다로. 홍천 갔다 오신 속초 진짜 잘 보고 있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동영상 볼 때 제일 신선하고.
네. 아, 정말요?
왜냐면 친구들끼리 끈끈한 것도 보이고 하니까 너무 좋고. 저희도 친구 13명이서 타요.
아, 정말요?
네. 아무튼 건강하게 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네.
와.
Yes sir.
그리고
감사합니다.
와, 대박. 진짜 내가 알아본다 했잖아.
나 심장 너무 떨려. 심장 박동 180.
와, 대박.
와, 진짜 뿌듯하겠다.
와, 미쳤다. 와.
감사합니다. 화이팅! 박아트.
야, 지금 인사 영상으로 남겨. 방금 저한테
확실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진짜 감사하다.
진짜로. 먼저 와서 인사해 주시고 열심히 하자.
봅시다.
부산 다녀와서 오랜만에 애들이랑 타니까 역시 훨씬 재밌네요. 무튼 오늘은 여기서 라이딩 끝내고 유튜브 시작한 뒤로 누군가가 저를 알아봐서 가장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원동력 삼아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같이 캡틴 큐.
박아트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1000명 가고 싶대요.
오늘 심한 부탁드립니다.